얼바인 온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엠 주니어 하이 섬기는 최재령 전도사라고 합니다. 어, 생명의 삶 개관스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저와 사월과 오월 본문인 열왕기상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대하 드라마나 사극 같은 거 좋아하시나요? 저도 어렸을 때 이 왕들의 이야기를 주로 다루는 이 사극을 좋아했는데요. 사월부터 우리가 살펴볼 이 열왕기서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보통 어떤 왕조 실록이나 이 왕들의 이야기는 그것을 기록한 사관의 객관성과 그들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그에 따라서 이 평가의 초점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열왕기서의 같은 경우 이스라엘의 왕들의 성공의 스토리가 아니라 왜 이들이 실패하고 분열하고 멸망하였는지에 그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열왕기서는 하나의 관점과 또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이 왕들의 이야기를 서술해 나가고 있는데요. 그 기준이 뭔가요? 이 한 명 한 명의 왕들이 진정한 왕 되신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고 얼마나 그분께 순종하였는가, 그 기준을 가지고 이 이야기들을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왕들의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게 열왕기서인데요. 특별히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들의 이야기도 이 왕들과 함께 중요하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열왕기서는 본래 한 권의 책으로 쓰여졌는데요. 그리스어로 이게 번역이 되면서 열왕기상 그리고 열왕기하로 나뉘게 되었고 그 전통이 이제 후대까지 이어져 온 것입니다. 이 열왕이라고 한다면 뭔가 이 열 명의 왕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왕들을 나열하다라는 의미에서의 한자를 써서 열왕기라는 이름이 지어졌고요. 영어로 보시게 되면 뭐 First Kings, Second Kings, Book of Kings로 이 왕들이라는 직관적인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유대 전통에서는 이 예레미야를 열왕기서의 저자로 보기도 했는데요. 어, 정확히 누군가로 특정할 만한 증거가 마땅치 않기에 어, 저자는 미확실하다고 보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열왕기상은 크게 우리가 세 파트로 나눌 수 있겠어요. 어, 첫 번째로 우리가 사월에 읽을 일 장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솔로몬의 즉위, 그의 통치, 그리고 솔로몬의 쇠락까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윗의 뒤를 이어서 솔로몬이 후계자로 지명이 되고 다른 무엇보다 지혜를 구했던 솔로몬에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스라엘의 전성기를 허락하시죠. 그 과정 가운데 가장 큰 업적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 다윗이 염원했던 하나님의 성전을 지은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는 삶을 살게 되는 솔로몬은 어, 그 이후에는 쇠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두 번째로 십이 장부터 십육 장은 이 통일왕국이었던 이스라엘이 남북 분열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솔로몬 이후 통일왕국은 르호보암의 남유다와 여로보암의 북이스라엘로 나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각각의 왕국을 다스렸던 여러 왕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열왕기서는 각각의 왕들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기준으로 평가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아합 왕과 엘리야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열왕기상에 또 하나 나타나는 중요한 사실은 이런 멸망의 길을 걷는 왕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엘리야와 또 엘리사 같은 선지자들을 보내셨다는 것인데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아직 포기하지 않으셨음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촉구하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어, 왕이 없었던 시대였던 사사시대의 사사기는 어, 이십일 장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어서 모두가 자기 맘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런데 왕이 생긴 사무엘서와 이 열왕기서를 보면 어떤가요? 사실 뭐 똑같죠. 마음대로 하나님을 떠나고 오히려 더 악을 행하기도 하고, 이게 무슨 뜻일까요? 사실 이스라엘에는 항상 왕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진정한 왕이셨죠. 사사기에도 사무엘서에도 열왕기서에도 하나님이 그들의 진정한 왕이신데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어, 사월 한 달간 열왕기상을 함께 묵상하시면서 우리 또한 나의 삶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매일의 왕은 누구인지, 나의 자신인지, 내 꿈인지, 아니면 내가 바라는 소원인지, 오늘 내가 섬기는 왕은 진정 하나님인가 아니면 다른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나의 삶의 유일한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